자, 곧 있으면 우리 와헌이 이백오십 됩니다. 일단 스타캐쳐로 레벨업 좀 할게요. 나이스! 가자! 나이스! 어, 이 분 컷. 좋아. 자, 구팔사삼오. 오케이. 자, 구구일일사 됐습니다, 여러분들. 구구일일사. 오케이. 와일드헌터 제가 제액방송도 많이 했었는데 와일드헌터가 진짜 요번에 진짜 저 너무 좋게 키웠어요. 와일드헌터. 와온은 진짜 사냥이 되게 괜찮았어요, 여러분들. 와온은. 예. 요번에 와일드헌터 이백오십을 한 이유는 사실 뭐 큰 이유는 없고요. 그 요번에 극성비, 극성비 요거 두 개 준다고 해서 애매하게 막 이백삼십 다리 막 아델 줄 순 없잖아, 극성비를. 그래가지고 그 유니온도 팔천오백에 다가갈 겸 보시면은 여기 이십 퍼센트 확률로 데미지 십육 퍼센트 증가인데 요게 이십 퍼센트 확률로 데미지 이십 퍼센트 증가로 올라가요. 그러니까 스펙업도 스펙업이 되긴 하고, 제가 또 직전에 메르세데스 키웠잖아요. 메르세데스가 입던 궁수템을 이제 싹 옮겨가지고 편하게. 그러니까 요거 실상 효율은 데벤저 이백오십보다는 구려요. 그러니까 요건 대충은 영 점 팔 퍼센트급이에요, 데미지. 이거 보고 스펙업 했다기보단 그냥 사실 그냥 유니온 팔천오백에 다가갈 겸 극성비 야무지게 빨라고, 예? 이거 빨라고 여러분들, 이거 빨라고 한 거예요, 여러분들 이거. 예, 일단은 이백오십, 이백사십팔 찍으러 갈게요. 예. 요번에 그 뭐야 리마스터 때 Guided Arrow 요거, 예, Guided Arrow도 on off가 되면서 진짜 너무 좋아졌어 지금. 셀라스가 지려. 와온 여기가 지려요. 아니 진짜 구라가 아니라 저 와온이 여태까지 키웠던 사냥 중에 제일 편했어요, 와온 때가. 고양이도 좀 깔아주고, 이제 집사잖아 또 와온이 또 깔아줘가지고 야무지게 이제 고양이들이 극대노. 아이 뭐야 스봉. 고양이 극대노. 고양이 사자우. 스인미도 깔아주고 이거 맘대로 그냥 하는 거야 그냥. 어. 근데 애초에 근데 워낙 이 사냥터가 꿀이긴 해. 근데 여기 말고도 이제 닭디삼이나 이제 아르카나에서도 되게 야무지게 사냥, 어, 야무지게 했기 때문에, 예. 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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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아이 레벨업 맛있다. 호로록 이백오십 나이스. 와우. 와, 하필 또 중앙에 있는 거 바뀌었네. 아, 이것도 테트리스 다 바꿔야겠네.
아, 이게 결국에 만악의 근원은 이 해적. 이렇게 쓰레기같이 생긴 이거 해적이 문제야. 해적. 이거 유니온 쓰레기같이 생겨가지고 애가. 아, 얘 때문에 다 말아먹는다니까 맨날. 데미지 이십 퍼센트 증가. 좋습니다. 달달합니다. 오케이, 유니온 팔사사일. 님들아, 와헌 재사용 안 쓰죠? 이거 잠깐 밀까 그냥? 야, 이거 아획, 아획, 아획 잠그고 밀자. 어차피 나 이제 사, 얘 사냥 안 해. 자, 첫 줄 보공 띄울게요. 왜 이렇게 비싸냐 근데 이거? 일반 몹 데미지. 재사용 뭐야? 와헌 재사용 안 쓰... 어! 야, 나이스! 버... 아니, 아니 잠깐만. 와헌, 요 와헌을 그냥 버프 파리용으로 써도 되네. 이거 뭐야 이거? 아, 이거 쓸게요 그냥. 예, 이거 쓰면 이것도 최종 데미지 늘지 않냐 이거? 그냥 이거 쓰겠습니다. 예, 이거 쓸게요 이거. 오케이. 예, 이거 쓸게요. 예. 자, 그쵸. 해도랑 와헌 버프, 와헌 버프, 아, 내가 와헌이구나. 저 해도 한방 가능하신 분? 해도 한방 가능하신 분 계신가요? 내려서 때려야 된다고요? 저 내려본 적이 없어가지고 그냥 타고, 타고 사냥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내려본 적이 없어가지고 제가. 야, 일단 고양이 깔고 냥냥펀치, 고양이 냥냥펀치, 고양이 할퀴기, 소환수 깔고 가이드 내로 키고, 자, 소환수, 자, 냥냥이 극대로. 아, 야, 그냥 그때 그냥 무적기 켜 그냥 무적기 켜고, 아, 끝없는 키다운 레쓰고. 야, 딜 존나 센데요? 이게 와헌도 극딜이 키다운이잖아 형들. 야, 잠깐만. 야, 어떻게 올라가? 야, 몰라 몰라 그냥 해. 자, 갈겨. 아! 야, 일 패 존나 어려워. 야, 갈길게요. 그냥 일단 잡고 볼게요. 일단. 야, 괜찮아. 이 패부터 시작이야. 오케이 오케이. 야, 고양이 타고 다닐게요 이거. 자, 얘는 뭐 슈스텐이나 뭐 이런 거 없냐? 야, 이렇게 피해야 돼 그냥. 야, 갈길게요. 거리두기 하면서 냥냥펀치 좀 갈겨볼게요. 아, 뒤지면 고양이도 다시 불러야 돼 이거? 아, 엘보 잡듯이 잡기가 쉽지가 않구나. 야, 거리두기 좀 할게요. 아, 밀리네 이거. 야, 뭐야, 왜 이렇게 어려워 이거. 그래서 고양이 소환 좀 할게. 알겠어. 내릴게요 이거. 자, 고양이 사자후. 고양이 냥냥펀치. 야, 이거 슈스텐 이런 거 없나? 그냥 피해야 돼 그냥? 알아서 그냥? 어머 어머. 야, 이거 어떻게 피해? 아니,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야, 이거 뭐 기술 없어 얘는? 아, 위점 있구나. 오케이, 위점 있어, 위점 있어. 오케이. 야, 야, 삼 패 가서 극딜 가자. 아, 깰 수 있어, 깰 수 있어. 이백오십 찍으면서 제가 고양이에서 내려본 적이 없어요. 내려본 적이 없는데 자꾸 내리려고 하니까 안 되네. 아! 깰 수 있어. 야, 위점 있는 거 알았어요 이제. 오케이. 아, 알았어 이제. 아, 위점 안 되는데요? 위점 어떻게 해? 위점 안 되는데? 아, 고양이 타면 위점이 안 되는구나. 뚜두두두두두두 핑. 뚜두두두두두두. 아, 소환할게요, 소환할게요. 아, 나 극대 사이클을 몰라 지금. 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야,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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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요. 자, bind 레쓰고. Bind, 아, bind 걸었는데 왜 밀격 쓰죠? 알바야? 고양이 소환해. 냥냥펀치. 자, 끝없는 키다운. 뚜두두두두두. 이거 이름 뭔지 몰라? 그냥 갈겨 그냥. 갈겨. 자, 고양이 냥냥펀치. 그 무적기 가스야. 아, 무적기가 좀 긴 게 마음에 드네. 자, 고양이 냥냥펀치. 자, 수류탄 계속 던져주고. 고양이 할퀴기.
고양이 사자후. 수류탄, 수류탄, 수류탄 존나 던져. 고양이 할퀴기. 고양이 사자후. 야, 이번이 좀 위험해. 이번이 좀 위험해. 위점 한번 조져주고, 위점 한번 조져주고. 와, 위점이 되게 높다 얘가. 오케이. 아! 아! 소환수 깔고, 자, 오케이. 자, bind 그냥 걸게요. 에르라도 말해주고. 고양이 사자후. 수류탄 존나 까면 잡는다 이거. 야, 이거 너무 딜 찍는데 이거 근데? 너무 센 거 같은데요 지금? 야, 진짜 아예 모르는 상태에서 지금 그냥 박치기 딜 찍노 해서 그냥 박치기 딜 찍노 해버렸는데요 이거 지금? 예? 일단 오케이. 자, 고양이 할퀴기. 자, 일단 얘 올라가는 거 한번 보자. 자, 이번에 크레인 키고 삼보 끼고, 자, 바, 바로 bind 한번 걸고요. 자, 수류탄 존나 까고 바로 일단 키다운 갈겨. 뚜두두두두두두두. 이게 타격음이 꽤 괜찮더라고. 자, 그 다음에 설치기 깔고 깔고 고양이 수류탄 존나 갈겨. 수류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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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류탄. 고양이 할퀴기. 자, 고양이 소환하고, 자, 에르나로 말해서, 자, 고양이 극대로 갈겨주면서, 자, 이번에 키고 소환수 다 깔고, 아, 키다운 해서, 여우, 딜이 이, 삼억씩 야무지게 바뀌고 있고. 여기 좋아. 다, 다 했고 바로 소환수 냥냥이, 아, 슈발 올라갔네. 자, 냥냥 펀치 할퀴기. 자, 고양이 극대노. 어딜 보니? 할퀴기. 아, 끝냈어, 끝냈어. 오케이. 아, 딜 엄청 세다 얘. 자, 구체 안에서 잡을게요 그냥. 오케이, 구체 안에서 컷. 나이스. 아, 별거 없네 이거. 예. 아유, 맛있다. 자, 수고했다 우리 와헌. 잘 있어라 와헌아. 오케이. 내 유니온 좋은 밑거름이 됐어. 고맙고.